총을 겨눴을 때 싹 들어가고. 빨리 가! 뛰어! 하나, 둘, 셋, 넷. 아, 저기 지금 독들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나는 빨리 바다를 건너야 됩니다. 빨리 가시오! 동지들! 나를 살리시오! 정력적으로 갑자! 정력적으로 저 바다를 건너서 대한민국으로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저기 가면 하얀 밥에 쌀고기가 있어서 우리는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아,
여러분 힘을 내죠. 동지들 앞으로!
앞으로 전진!
절경 앞으로!
아!
강영을!
자, 대한민국의 상륙합니다.
아이고 만세! 만세! 얘들아, 저기가 우리 조국이란다. 대한민국이란다. 좋구나. 야, 수영 좋다야. 나는 어떻게 이거 수영을 하나 했어요.
바다에서 하면 더 재밌어요.
야, 바다에서는 난 자신 없어요. 아, 좋다. 물도 깨끗하고 좋네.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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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자, 우리 혜은이 쌤이 다 업었습니다. 갑니다. 예. 와.
언니, 우리 밖에서 뭐 시원한 거 한 잔씩 먹을 수 있을까요?
목이 말라요. 목 말라요, 언니.
아우, 이거 맛있겠는데 먹기가 좀 힘들겠다. 자, 잠깐.
그거 맛있겠다.
가족들하고 놀 데가 정말 많네.
아, 진짜. 아니, 수영 잘하는 사람은 저기서 턱 튀어가지고 바다로 뛰어내려도 되겠어요.
돌아가면서 자리도 그렇고.
경계선 있는데
그날로 끝이라요.
기관총으로 쏘면 우리 어떡하니?
맨날
기관총.
놀면서도 유격 훈련하고 여기에서 바다로 뛰어내려서 뭘 잘못 먹으면 총살이고.
아니,
<laughs>
물만 보면 탈북하던 생각 나. 막 압록강 건넜던 생각. 그래갖고 트라우마가 트라우마.
이제
그래서 난 물 진짜 싫어했어.
그런 생각하지 말고 이제 남편이랑 둘이 와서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이 생각을 해.
네, 쥐엄마 알았습니다.
아니, 나보다 동생인데 너무 어른스럽고.
내가 또 동생으로 봤다니까요. 그래서 소련 인형이라고 막 놀려줬잖아요, 아까. 아, 샀더니 후처같이 생겼어요. 둘째 엄마 같아, 둘째 엄마. <laughs> 쥐 엄마.
둘째 엄마가 뭐야?
둘째. 둘에 있는 쥐, 쥐 엄마.
아,
쥐 엄마.
아, 그 뭐 잘려고 잘려고 계속 잘라요. 뭐 다 동강 내고 뭐 먹을 게 있다고 다 잘라요.
아니, 우리 나눠 먹어야 돼서.
그냥 놔두지.
안 그러면 싸워요. 먹을 게. 어우,
야, 싸우면 아니 내가 이거 다 혼자 다 먹지.
이거 하나 잡숴봐.
잡숴봐요. <laughs>
회장님 하나 잡수세요.
동무들 다 먼저 먹어라. 나야 뭐 먹어도 뚱 안 먹어도 뚱인데 뭐.
오케이.
아니 난 물만 먹어도 살찌니까 죽겠어.
살찔 땐 그래. 물만 먹어도 살쪄.